농업에서 드론을 사용하는 것은 이제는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니죠. 방제 시즌이 되면 사람 대신 무거운 약재를 싣고 농약을 살포하는 농업용 드론의 모습은 대한민국의 많은 논밭에서 쉽게 마주할 수 있는 풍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커다란 방제 드론 말고도 농업에 사용되는 작은 드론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매빅3 멀티스펙트럴은 멀티스펙트럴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 식생지수 분석과 연구에 사용할 수 있는 정밀농업을 위한 드론입니다. 멀티스펙트럴 카메라가 장착된 드론을 정밀농업에 사용하면 작물의 성장 상태 확인은 물론 병충해의 유무를 파악하여 농업 생산량을 효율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멀티스펙트럴 카메라라는 이름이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다중분광 카메라라고도 불리는 이 카메라는 근적외선이나 가시광선같이 실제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볼 수 있게 해주는 카메라입니다. 매빅3 멀티스펙트럴에는 근적외선, 적변, 적색, 녹색 총 4개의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는데 주로 NDVI라는 정규 식생지수 데이터를 얻기 위해 사용됩니다. 쉽게 말해서 건강한 식물과 병충해에 걸린 식물들이 반사하는 가시광선과 근적외선의 차이를 분석해서 식물의 현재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링크를 통해 저희가 이전에 제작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매빅3 멀티스펙트럴을 정밀농업에 사용하고 있는 실제 사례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례는 대한민국의 야생차 주요 산지인 지리산의 녹차밭에서 정밀농업을 위해 M3M을 사용한 사례입니다. 좋은 차나무를 재배하기 위해서는 많은 조건이 필요합니다. 세심한 수분 관리와 온도 관리 그리고 해충 방제 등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곰팡이와 박테리아로 인해 찻잎을 폐기해야 하죠. 그렇다면 좋은 차나무를 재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차농장에 도착했을 때 흥미로웠던 부분은 찻잎이 차광막으로 덮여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현대의 차재배 비법, 해가림 재배입니다. 해가림을 하게 되면 찻잎의 엽록소 함량이 증가하게 되고 엽록소 함량이 증가하게 되면 차의 녹색도가 많이 증가하게 됩니다. 녹색도가 증가한 잎을 분말화해서 가루로 만들면 굉장히 진한 가루녹차가 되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말차입니다. 연구팀이 이곳에 온 이유는 이러한 차광 기술이 차재배에 실제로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연구팀은 M3M을 이용해서 직접 차광이 된 구역과 비차광 구역, 그리고 이미 수확을 한 구역을 촬영하여 찻잎의 엽록소 함량을 분석하고 그에 따른 각 구역의 차나무 성장 조건을 평가합니다. 차재배 현장은 계단식 형태의 차밭으로 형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랫단에서 윗단까지의 높이와 경사가 약 10m 정도 차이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M3M의 실시간 지형인식 비행 기능을 통해 모든 구역을 같은 높이에서 촬영할 수 있도록 임무를 계획했습니다. 이번 비행에는 약 6분 40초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처음 M3M을 보았을 때 작은 크기 때문에 활용 범위가 적지 않을까 고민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촬영을 진행한 후로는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매우 안정성 있게 비행을 할 수 있고 넓은 지역의 촬영에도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연구팀은 향후 M3M을 활용해 더 넓은 차나무 재배 지역을 촬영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촬영이 끝난 뒤에는 M3M이 얻어낸 데이터를 가지고 매핑 소프트웨어를 통해 프로세싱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얻어낸 식생지수 데이터로 연구팀은 세 구역의 정확한 엽록소 함량값을 비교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들은 향후 정밀농업을 위한 연구 논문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M3M의 멀티스펙트럴 카메라를 활용한 정밀농업의 실제 사례를 알아봤습니다. 앞으로의 농업시장은 정밀농업과 함께 발전할 것입니다. 이는 연구 분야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밀농업을 통해 얻어낸 데이터를 활용하면 건강한 작물과 병충해에 든 작물을 구분할 수 있고 여러 구역의 작물들 중 어떤 구역의 작물이 성장 속도가 더딘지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방제 드론에 업로드하면 방제 드론은 자동으로 해당 구역으로 이동하여 농약이 필요한 부분 혹은 비료가 필요한 부분만을 정밀하게 타겟팅하고 방제와 비료 살포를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체적인 농업 생산량 증대를 이끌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더 이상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밀농업은 바로 우리 눈앞에 와 있습니다. 바로 지금이 정밀농업에 대하여 더욱 관심을 가질 때 아닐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우리 삶에 도움이 되는 드론 이야기로 만나요.